짧은 이 한마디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이루 말할 수 없었다. 평소 유쾌하고 이성적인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왔던 이상민이 그 누구보다 진심 어린 눈물을 보인 바로 그 순간, 카메라 앞에 선 연예인이 아닌 한 사람의 남편이자 한 가정의 미래를 염원하는 한 남자의 얼굴이 그곳에 있었다. 대한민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인물로 오랜 시간 굴곡진 삶을 살아온 그였기에 이번 소식은 더욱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과거 사업 실패와 이혼, 빚, 질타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왔고 그 모든 이야기를 예능이라는 무대를 통해 있는 그대로 보여주며 진짜 사람 이상민으로 대중의 신뢰를 얻었다. 그런 그가 최근 아무런 예고 없이 전격 결혼 소식을 알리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무대 위에 익숙한 모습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남자의 모습. 이상민은 이번에야말로 진짜 새로운 챕터를 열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더 크게 움직인 건 결혼이라는 이벤트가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던 눈물 섞인 이야기였다. 그는 단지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함께 아이를 꿈꾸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더 깊은 책임과 희망을 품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여정 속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고스란히 꺼내 보였다. IVF 시술이라는 낯설고도 절실한 도전에 나선 이상민 부부의 이야기는 단지 한 방송의 한 장면을 넘어 수많은 부부와 가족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전하는 진짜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짧지만 확신에 찬 이 말 한마디는 이상민이라는 이름 뒤에 감춰져 있던 진심을 그대로 드러냈다. 지난 방송에서 그는 조용히 세간의 시선을 끌어온 10살 연하의 아내와 손을 맞잡고 나란히 등장하며 모든 시청자에게 잊지 못할 충격을 선사했다. 그녀는 지금껏 공개되지 않았던 인물이었기에 더욱 미스터리하고 고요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었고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는 한 폭의 그림처럼 스튜디오를 물들였다. 이를 지켜본 MC 신동엽과 서장훈조차 진짜 처음 보는 얼굴이다. 결혼식도 못 갔는데 이렇게 보게 되다니 라며 놀라움과 반가움을 동시에 드러냈다. 하지만 시선을 사로잡은 건 외모만이 아니었다. 무대 뒤편에서 자연스럽게 서로를 챙기고 눈빛을 나누는 두 사람의 모습은 카메라가 담아내지 못하는 진짜 부부의 온기를 고스란히 전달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 살아온 것처럼 편안했고 긴 시간을 지나 서로를 깊이 이해해온 사람들처럼 다정했다. 미운 오리 새끼로 오랜 시간 이상민을 지켜본 어머니 출연진들 또한 입가에 미소를 머금으며 이제 진짜 프로포즈는 언제 할 거냐? 며 장난스럽게 물었고 그 말 속엔 기쁨과 안도 그리고 진심 어린 축복이 함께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따뜻한 웃음 뒤에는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조용한 노력과 눈물 그리고 부부가 함께 감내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이상민이 방송에서 그녀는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지 사랑의 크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 고백에는 함께 견뎌낸 시간, 서로를 향한 믿음, 그리고 다시 쓰기 시작한 미래가 있었다. 모든 것이 웃음과 축복으로 가득했던 방송의 흐름 속, 이 한마디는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했다. 예상치 못한 고백에 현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화면 너머의 시청자들 역시 숨을 고르며 귀를 기울였다. 이상민 부부가 별표 별표 시험관 시술, IVF, 별표 별표에 도전 중이라는 사실은 그 어떤 예능적 장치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고, 두 사람이 걸어온 길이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삶의 선택과 용기로 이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이었다. 시험관 시도를 결심한 건 제 아내 덕분이에요. 용기 내줘서 고맙고 결과가 어떻든 우린 함께하니까요. 짧은 고백 속엔 감정이 차올라 있었고 그의 떨리는 목소리는 단지 남편의 고마움을 넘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걸어주는 동반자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을 담고 있었다. 그에 화답하듯 아내 역시 조심스레 마음을 꺼내놓았다. 아기를 갖게 된다면 그때 우리 웨딩 사진 꼭 찍고 싶어요. 그녀의 말은 화려한 수식 없이도 순수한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고 그 바람은 단지 결혼식의 연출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이름을 함께 완성해나가고 싶다는 간절한 다짐처럼 느껴졌다. 그들의 대화는 평범한 부부의 일상이면서도 그 안에 담긴 선택과 감정의 무게는 누구보다도 진중했다. 쉽게 웃고 떠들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도 이상민과 그의 아내는 자신들의 진짜 삶을 보여주기 위해 용기를 냈고 그 순간은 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건네는 고백으로 남았다. 하얀 병원 복도, 그리고 고요한 대기실. 이상민과 그의 아내는 떨리는 마음을 안고 조심스레 병원 문을 열었다. 그날의 공기는 유독 무거웠고 두 사람의 발걸음은 조심스러웠다. 아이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그러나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쉽게 기대할 수 없는 불안감. 상담실에 들어서자마자 부부는 고령 산모의 임신 성공 사례에 대해 질문하며 솔직한 우려를 내비쳤다. 의사는 차분하면서도 희망적인 어조로 최근 기술 발전으로 가능성이 충분하다며 부드럽게 대화를 이어갔고 만약 착상이 잘 되면 쌍둥이일 수도 있다 는 말에 잠시나마 두 사람의 눈빛에 빛이 돌았다. 그러나 그 희망은 쉽게 마음을 놓게 하지는 않았다. 이상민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다. 과거 정자검사에서 기록적으로 낮은 수치를 받아 절망했던 기억이 그를 짓눌렀고 혹시 이번에도 하는 불안이 그의 심장을 더욱 조이게 만들었다. 아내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작게 웃어주었지만 그 눈빛엔 똑같은 떨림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의사는 조심스레 결과를 전했다. 이번 정자 수치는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상당히 희망적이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이상민은 고개를 숙인 채 가만히 숨을 내쉬었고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출연진들 역시 놀라움과 안도의 박수를 터뜨렸다. 마치 그들 역시 한 가족처럼 숨죽이며 함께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순간은 아직 남아있었다. 혈액 검사 결과를 통한 임신 여부 확인.
의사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했고 그동안 두 사람은 병원 복도 한쪽 벤치에 앉아 조용히 서로의 손을 잡았다. 말은 없었지만 손끝으로 전해지는 체온은 수많은 감정을 말해주고 있었다. 시간이 길게만 느껴졌고 공기마저 멈춘 듯했다. 그리고 마침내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결과지를 건넸고 의사가 입을 열었다. 그 순간 이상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푹 숙였고 어깨가 천천히 떨리기 시작했다. 그의 눈에서는 참으려 했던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고 아내는 그런 그를 가만히 안아주었다. 환한 미소도 감탄도 없었다. 오직 고요한 눈물 속에서 두 사람만의 감정이 그 공간을 가득 채웠다. 제작진은 해당 장면에 대해 이상민 씨가 결과를 듣는 순간 감정이 복받쳐 오르며 모두가 함께 울었다 고 전했다. 말없이 떨리는 어깨, 조용히 흐르는 눈물, 그리고 그 곁을 지키는 아내의 따뜻한 손길은 그 어떤 대사보다 강렬하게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다. 아직 구체적인 결과는 방송 본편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지만 단 몇 분간의 그 장면만으로도 이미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부부란 무엇인가, 함께 걷는 삶이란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다. 예능 속 진심이라는 말이 가장 어울리는 순간. 이번 방송은 단순히 유명인의 사생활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 안에는 진짜 인생의 무게와 그 무게를 함께 견뎌내는 두 사람의 따뜻한 동행의 기록이 담겨 있었다. 이상민은 웃음을 전하는 방송인으로서의 역할을 잠시 내려놓고 한 명의 남편으로 그리고 아버지를 꿈꾸는 사람으로서 누구보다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솔직한 고백과 흔들리는 눈빛은 완벽히 준비된 대본도 연출된 감정도 아니었다. 그것은 오롯이 현실의 무게 속에서 피어난 진짜 용기이자 진심의 표현이었다. 이 장면은 예능이라는 틀을 넘어 삶 그 자체를 담은 다큐멘터리 한 컷처럼 묵직한 울림을 남겼다. 웃음 뒤에 감춰진 눈물, 두려움 속에서 피어난 희망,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라서 가능한 변화. 이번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 위로와 공감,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갈 힘을 선물했다.